제43주년 5.18 민주화 운동 중국 선전 기념 추모식이 있었습니다. 선전 한인상공회가 주최한 추모식은 선전 한글학교 허민정 선생님의 사회로 시작하였고 국민의례를 마치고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한 경과보고에 이어 대한민국 대통령의 추모사 동영상 시청이 있었고 선전 한인상공회 홍길선 회장의 추모사가 있었습니다. 그 후 다 함께 목을 높여 임을 위한 행진곡을 제창하였습니다. 선전 한글학교 중학교 1학년 박재린 학생의 5.18 민주화 운동 관련 시낭송과 엄마의 손을 잡고 온 어린 아이들까지 함께하는 자리였던 것이 무엇보다 2023년 중국 선전 5.18 민주화 운동 추모식의 뜻이 깊었습니다.
한편 광저우에서는 광저우 한국학교에서 5.18 기념 사진전과 더불어 제43주년 5.18 민주화 운동 기념식을 학생들과 함께 엄수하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하여 희생하신 분들을 기리고 기억하는 일을 함께하고 함께 기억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광동성 동관에서 역시 5.18 민주화 운동 기념식을 엄수하였습니다. 동관한국상회 강당에서 엄수된 기념식에 동관한국상회 임원진과 동포들이 함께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몸은 비록 고국을 떠나 멀리 중국 땅에 살고 있지만 대한민국의 발전과 민주주의를 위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제43주년 5.18 민주화 운동을 생각하고 기리는 날이었습니다.
중국 광동성 선전에서 VagabondTV입니다.